안녕하세요. 꽃필글씨입니다. 꽃필 3D 입체 브러쉬 활용해서 입체 글자 효과 내는 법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캔버스 사이즈를 2048, 2048 정사각으로 열어주었고요. 브러쉬 사이즈는 저는 20으로 지금 설정을 해놨는데 개인의 필압에 맞춰서 크기 조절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여기 꽃필 3D 입체, 3D 입체 요 브러쉬를 활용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새 레이어 추가해주시고 배경은 자유롭게 원하는 색상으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흰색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 브러쉬의 특징은 이렇게 힘을 빼고 얇게 쓸 때와 두껍게 쓸 때, 자, 힘을 빼고 쓰면 거기에 맞춰서 얇은 두께에 맞춰서 입체가 생기고요. 힘을 세게 준 부분은 그만큼에 맞춰서 두께가 표현이 됩니다. 이 부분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글씨를 이렇게 겹쳐서 한 획 한 획 쓰거나 겹쳐서 쓰는 부분에는 이렇게 여기 보시면 겹쳐지는 부분이 이렇게 표시가 돼요. 티가 나거든요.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는데 나는 그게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겹쳐서 쓰지 마시고 이렇게 떨어뜨려서 쓰시거나, 아니면 겹쳐서 나는 무조건 써야 된다라고 하시면 얘를 이렇게 한 획에 띄지 말고, 펜슬을 띄지 말고 한 번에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떤 방법으로 쓰시든 편하신 방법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행복이라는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압과 속도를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렇게 썼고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나는 더 글씨를 옆에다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 레이어를 따로 분리를 해서 평상시 자주 쓰시는 브러쉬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추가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요 입체 글씨에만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는 레이어를 아까 분리해놨기 때문에 얘는 잠시 눈을 꺼놓고요. 얘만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입체 글씨이기 때문에 그림자가 지게 되겠죠. 그래서 위에 하나를 복제해서 위에 거 말고 아래 거에다가 그림자, 제가 헷갈리니까 그림자 이렇게 이름을 바꿔줬고요. 이 그림자 레이어 색깔을 바꿔줄 건데 그림자 색깔은 만약에 잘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검은색으로 하시면 되는데 조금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배경, 내가 만들어 놓은 배경 안에 있는 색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쪽, 위쪽이거나 아래쪽이거나, 그러니까 색깔이 딱 정확하게 표시되는 부분 말고 이 전체적으로 섞여 있는 색, 그러니까 중간색이죠. 그 색깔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여기 중간 부분에서 선택을 했고 이 기본색, 내가 선택한 색이 선택이 돼 있는 상태에서 살짝만 옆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진한 색을 찾아주시면 돼요. 얘도 색깔이 꼭 정확해야 되는 거는 아니고요. 나중에 색깔을 변경하거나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대충 아까 선택한 것보다 진해졌구나, 요 느낌으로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 정도로 선택하고요. 얘를 색깔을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바꿨고요. 지금 이제 이동 툴로 이렇게 이동을 할 건데 너무 이렇게 멀리 떨어뜨리는 것보다는 글씨랑 가깝게, 저는 지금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데 원하는 방향으로 그림자 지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살짝만 이 정도? 네, 이렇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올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림자가 이렇게 선명하게 딱 떨어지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줄 건데 수치값을 너무 얘가 이렇게 확 퍼지게 이렇게 주시는 것보다는 뭐 이렇게 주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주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요 라인이 어느 정도 보이게 살아있게 하면서 끝에가 퍼지도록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 입체감이 더 살아나거든요. 저는 한 7? 네, 저는 7 정도 수치로 줬는데 5에서 8 정도 사이에서 직접 눈으로 보시면서 수치값을 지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우시안을 했고 이대로 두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하시면 블렌딩 모드, 우리 혼합 모드죠. 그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러 개 다 왔다 갔다 해보시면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많이 쓰는 게 색상 번, 네, 요거 아니면 오버레이, 요 둘 중에 하나를 가장 많이 자주 씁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버레이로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너무 진하게 그림자가 돼 있다라고 하시면 불투명도도 같이 조절을 해서 적당히 그림자가 지도록 선명하게 딱 진하게 있어도 뭐 상관없다 하시면 보기 괜찮다라고 하시면 되는데 검은색으로 하신 분들은 아마 이게 되게 진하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불투명도도 자연스럽게 좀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한 70, 80 정도? 네, 이 정도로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자가 지면서 입체 느낌이 나죠. 얘를 이렇게 그림자 없을 때와 이렇게 그림자 있을 때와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없을 때, 있을 때. 요 그림자가 있음으로 인해서 입체 글씨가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요렇게만 해놔도 되는데 나는 더 꾸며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브러쉬 뭐 다른 거 이용하셔서 장식을 조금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요런, 네. 아까 여기 글씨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요렇게만 해놓고 아까 눈 잠시 꺼놨던 거 이렇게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완성을 했는데요. 간단하게 글씨만 쓰고 바로 이렇게 그림자만 주어도 입체 글씨를 낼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방법으로도 3D 입체 느낌 글씨를 만들 수 있지만 우리 한글 캘리 쓰시는 분들 그냥 글씨만 써도 자연스럽게 3D 효과를 내시라고 한번 만들어 본 브러쉬니까 예쁘게 많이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해요. 네. 여러분들만의 스타일로 예쁘게 완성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